나 갑자기 생각이 났어. 우리 대학교 앞에 그 쫄면집하고 그 옆에 왜 건물하고 건물 사이에 공간에 지붕 치우고 뭐 하는 거 있지?
음.
네.
거기에 우리 되게 유명한 야채 호떡집이 있었다.
야채 호떡이요?
야채 호떡은 뭐예요?
호떡 소가 꿀 아니고 야채야. 그러니까 만두속 같은 게 들어있어.
우와.
아,
약간 그 남대문에 가도 야채 호떡 있는데.
음,
그래갖고 그 야채
음.
음, 음, 음.
호떡이랑 쫄면이 대학 시절에 <laughs> 우리 학교 앞에 간식으로 진짜 유명하고. 응, 응, 응,
요즘 아쉬운 거는 이제 겨울 되면 항상 붕어빵 사 먹고 싶거나
응, 응,
아,
음.
길에서 오뎅 같은 거 먹고 싶은데
군만두. 군만두래.
응, 응.
군고구마.
군고구마 이런 거 근데 안 파니까.
저희 집 와요.
이제 팔 거야?
근데 아니요.
저희 집 앞에 나왔어요.
진짜.
붕어빵.
근데 진짜 요즘 찾기 힘들어요.
음,
그래서 그거 앱 있어요. 붕어빵 앱.
맞아요.
진짜?
붕어빵 파는 곳들 해놓은 앱
네.
야, 정말 다른 세상 얘기다.
있어요.
<laughs> 음,
많이 없어졌어요.
저는 사실 요즘에 그거 찾아다니는데 타코야끼.
대구 잘 없지.
네, 그래서 가끔씩 그 집 앞쪽에 올 때가 있어요.
아,
그러면 이제 돈 들고 뛰어나가는 거죠.
저 옛날에 종로 가서 타코야키 먹었는데 이건 나오자마자 먹었나 봐요.
음,
근데 아줌마 얘기를 다른 손님 받느라 나한테 그 얘기를 못 해주신 거야.
음,
뜨겁다는 얘기를.
음. 홀딱?
좋아하니까 넣었는데 타코야키가 터지자마자 내 입천장에 물집 4개가 생기는 걸 느꼈어.
그럼.
어,
음.
때마다 겨울 때면 자랑하시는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행 가서 그거 먹어봤다 하는데 떡 구워주는 거 일본에서.
아,
모찌 왜 철판에다가 모찌 구워주잖아.
음,
잠깐만 저
그게
맛있어, 맛있어.
빼고 다 일본 갔다 오신 거예요 지금?
야, 근데 모찌 구워줄 때
맛있어.
네.
정말 세상 속 터지도록 천천히 구워주지 않니?
음,
<laughs> 답답해 죽겠네. 아줌마 웬만하면 그냥 주세요. 근데 말이 짧으니까 그 말은 못했는데 <laughs> 내가 말만 통했으면 아줌마 됐어요.
아,
그만하고 주세요. 그러고 싶은데 진짜 정성껏 천천히 구워주지 않니?
맞아.
음.
그걸 어디 그냥 철망?
철판.
응,
철판에다가요?
응, 응.
맛있어요?
맛있지.
그러면 모찌가
어,
너무 맛있지.
겉은 약간 바삭하면서 가끔 생각나는 거지.
우리는 그거 일본 가면 갔을 때 편의점에서 오뎅 사 먹으면서 무 사 먹은 거. 무가 제일 맛있어요.
음.
정말 맛있어. 그 누가 그거를 아시는 분이 일본 겨울에 일본 가면 편의점 가서 무를 꼭 사 먹으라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저희도 말을 잘하지 못하니까 가서 사람들 눈치껏 어떻게 사는지 보고 뒤에 서 있다가 통에다가 내가 원하는 걸 담아. 그럼 그거를 계산을 하고 거기 국물을 담아서 집에 가져와서 이제 숙소 가져와서 먹는데 와, 무가 너무 맛있는
음.
그 정도예요?
거예요. 정말 맛있어.
음,
전 어릴 때 엄마가 길에서 음식 못 사 먹게 하셨거든요.
음.
어,
나도.
걸어 다니면서 뭐 먹는 거를 엄청 혼내서
음. 음.
음,
그래서 집에 엄마가 항상 그 달고나도 엄마가 집에 만들어 놨어요.
음.
유리 그릇 안에 냉장고.
맞아.
와.
세상 맛없다?
오, 건강하죠.
아,
달고나는 만드는 재미잖아.
저 옛날에 그 달고나 생각나는데 작은 아빠가 우리한테 한번 그 경험을 시켜주시겠다 싶어서
음.
정말 별거 다 했다.
해서 짜엄마가 쓰는 실제로 쓰는 냄비랑 국자를 들고 한 적이 있어요.
나 없을 때 있겠지.
<laughs> 없어도 되겠죠?
나 없을 때.
냄비 필요 없잖아. 국자만 있으면 되지.
응, 냄비 왜요?
하여튼 뭐 냄비는 아니겠죠?
음, 음,
아무튼 쓰는 국자 다 된 거야.
다 나온 거죠. 들고 나온 거죠.
음.
이제 짜엄마 갔다 와서 이제 막 난리가 나고 네, 우리들은 맛있게 먹고
음,
음.
그 기억이 나요. 뽀끼한 기억.
음, 음, 음.
저는 국자 하면은 너무 크게 태워 먹을까 봐 숟가락에 한 적 있어요.
아, 오, 숟가락.
숟가락 진짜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야, 그게 돼? 안 넘쳐?
그러니까
되기는 되겠지. 근데 코딱지만큼
되긴 돼요. 어.
근데 쏟아부으면 후루룩 넘치잖아.
되겠지.
맞아.
아, 자, 설탕 요만큼 쏟아 요만큼 넣겠지.
응. 진짜 진짜 조금 이렇게 소금 넣듯이 이렇게.
갑자기 이거 생각난다. 그 터키 음식 중에서 이거 뭐죠? 고기 점여서 이런 데 싸먹는 거.
케밥.
응,
응.
케밥.
응,
그 저 딱 처음에 해외여행 가서 그 케밥, 그러니까 다 맛있는 음식 뭐 가게에서 못 먹잖아요.
응,
너무 비싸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다 공원에 다 케밥 하나씩 들고 서 있으니까 우리도 언니랑 저랑 너무 궁금해서 먹은 거예요, 처음.
응, 음, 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음, 음.
웬만한 가게 못지않게 그냥 너무 맛있어서 딱 한국 와서 먹는데 그 맛이 또 안 나요.
안 나지.
어.
음.
고기가 다르니까.
응, 응.
음.
아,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소스도 다르고. 음,
그 길거리 음식 중에 바나나 구이가 있어.
응. 그거 맛있어요.
음,
요만한 몽키 바나나지 조그만 거.
음, 음.
그 바나나 별로 맛없잖아.
구워 먹으면 맛있겠다.
걔를 우리 왜 그게 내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우리 무슨 연탄불에 우리 집에 옛날에 구웠었지.
맥반석? 그 맥반석 돌 위에 굽지 않았어요?
옛날에. 아니, 맥반석 아니었어. 모르겠어. 아무튼 그 석쇠 위에 바나나를 구워서 파는데 진짜 군고구마 맛이야.
음. 신당동 거기에서 야끼만두 유명하잖아요.
어머, 언니 신당동 떡볶이도 먹어본 여자야?
아, 제가 가서 먹은 건 아니고 누가 사다 줬어. <laughs>
우리 나 어렸을 때도 아니야. 나 대학교 때까지 신당동 떡볶이 집에 가면 있잖아.
응.
아, 나 정말 이거 나이 나와.
DJ 오빠?
아니, DJ 오빠는 기본 분식집에 다
응?
네, 어.
있었고.
있어요? DJ 오빠가 있다고요?
근데 그거 유행해서 얼마 전까지 있었어.
진짜요?
아니, 우리 고등학교
코로나 직전까지.
분식집에 있어요?
때, 중고등학교 때는 분식집에 조금 큰 분식집은 DJ 오빠가 막 있었어.
응, 있었어. 야,
근데
왜?
커피숍이 아닌가?
야, 햄버거 가게도 있었어.
어?
뭐야?
얘들아, 얘들아 잠깐만 조용해봐.
잠깐만, 잠깐, 뭐야 이거?
얘들아 잠깐만 조용해봐.
아, 거리감 느껴져.
신당동 떡볶이집 원조집에
어.
네.
연탄이 있었어.
에? 왜 연탄 있어요?
떡볶이도 연탄.
블루스타가 아니라 블루스타가 대중화되기 전에
아,
아,
연탄 위에 후라이팬을 올리고 그 까만 후라이팬 알지?
네.
연탄 위에 까만 후라이팬 올리고 거기서 떡볶이 했어.
아, 아, 진짜요?
응.
맛이 좀 다른가 보다.
연탄이 있었다는 기억을 하는 거야 내가.
아.
연탄불. 응.
대구에 버거킹 말고 버거잭이라는 햄버거 가게가
응. 응.
버거잭?
있었어요.
음.
나 중학교 때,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때인가 보다.
음.
그러니까 대구에 맥도날드 뭐 이런 거 들어오기 전에.
음.
그래서 거기에 항상 이 타임별로 2시, 4시 막 이렇게 대학생 오빠들 기타 들고 와서 기타 치면서 노래하는 오빠들이 있었어.
음.
그때만 되면은 햄버거 가게가 꽉 차는 거야, 여자애들로.
오빠 팬이 있지 또.
<laughs> 오빠 보러
오빠도 팬이.
그 스크램블 해주는 그 자판기.
얘는 맨날 그 얘기를 하는데 아무도 본 적이 없어.
그 진짜 맛있어요.
스크램블 에그 주는
그거
스크램블 에그 자판기가
자판기.
유명해요.
있었대.
그거 언니가 나는 못 배웠는데 아이스 스케이팅? 아이스 링크에
아이스링크에 갔을 때
네.
가서
거기 그게 있었대.
어머.
그게 있고 저는 못 타고 언니는 타고 있고 그때 터브에 검은 고양이가 나왔었어요. 그게 기억이 나고 전날마다 그 앞에 그걸 빼먹는 거예요.
음. 음. 야, 그건 처음 들어본다.
음.
그 되게 맛있어요. 그 계란이
근데 그렇게 보편화되지 않고 끝났나 보지.
그런가 보다. 아, 어.
되게 맛있어서 제가 그 뒤로 엄마한테 물어봐서 그때 처음 그 계란 후라이 배웠었어요.
음. 그래서 초등학교 때 6학년 때 이제 그 종합학원을 다니는 거예요.
음.
학원이 늦게 끝나잖아요. 저녁 이제 나오면은 밤은 아닌데 이제 해는 졌어.
음, 음, 음.
겨울이니까. 해가 지면 춥잖아. 그러면 이제 곧 지나가다 시장 앞에 지나가다가 포장마차에 냄비 우동을 팔았어.
춥고 배고플 때야. 음.
우와.
그러면 이제 그때 아저씨가 포장마차 딱 처음 딱 폈을 그 시간이니까 어 퇴근 전이야.
아직 술 먹는 아저씨들 안 왔어. 응.
그러면 이제 기웃기웃거리다가 친구랑 셋이서 거기 쓱 들어가서 우동 먹어도 되냐고. 그러면 아저씨가 이제 여자 애기 세 명이 오니까 우동을 두 개를 해서 같이 먹으라고 되게 많이 주셔.
음. 음.
6학년이니까. 그러면 이제 우동해서 셋이서 그걸 나눠 먹는데 그게 그렇게 맛있는 거야.
맛있었어.
와, 포장마차는 냄비 우동이지 이러면서 우리 너무 맛있었어.
아, 아직 포장마차 한 번도 못 가봤는데.
우리 계속 먹으면서 먹는 얘기만 하고 있어.
원래 그래.
다음에 어딜 가야 돼. 여행을 가서 길거리 음식을 먹어야 돼.
응.
일단은 다다음 주?
어머, 나 이렇게 해줬는데 결국은 얘기는 길거리 음식으로만 <laughs> 귀착이 된 거야?
응.
네.
자, 이건 여보 입가심해.
이야, 입가심해.
난 배가 불러.
자기 배부르니까 입가심하래.
응. 잠깐만, 의자 옆으로.
아이고.
응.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자, 다리 의자.
치우자.
아, 나 정리하라 그랬잖아. 안 그래? 정리하지 않았어?
말, 말.
아, 아, 난 정리하라.
말로 정리를 하래.